자, 논술형 이 번을 해결을 해보자. 우리 논술형 이 번. 논술형 이 번을 보시면 경우의 수네요. 경우의 수 문제인데 뭐가 나왔는지 한번 봅시다. 보면 일에서 구까지 아홉 장 들어있다. 근데 동시에 다섯 장의 카드를 선택하려고 해. 선택한 카드에 적혀있는 수의 합이 홀수. 자, 우리 잘 하는 거 아닌가 이거는, 그지? 자, 그러면 일단 조심하자고. 이 번이니까 난이도가 좀 있을 수 있는 거니까 다 써고 얘기하자. 오, 육, 칠, 팔, 구, 아홉 개가 있어. 그러니까 딱 생각하는 거야. 짝수 네 개 있어. 홀수는 다섯 개 있어. 이렇게 된 거야. 자, 여기에서 다섯 장의 카드를 선택해야 돼. 우리 다섯 개 까야 되는 거야. 근데 다섯 개의 합이 홀수인 거야. 합이 홀수면 홀수가 홀수 번 들어간 거야. 그럼 첫 번째 어떻게 한다? 홀수가 한 개, 짝수가 네 개. 두 번째 홀수가 세 개, 짝수가 두 개. 세 번째 홀수만 다섯 개 다 꺼내는 거. 홀수 다섯 개 있으니까 가능한 얘기잖아. 됐지? 자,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. 이렇게 선택해서 그냥 더하면 순서 상관없이 무조건 홀수 나온다는 얘기잖아. 자, 홀수가 몇 개 있었냐면 다섯 개 있었어. 오, 씨, 일. 짝수가 네 개 있었거든. 사, 씨, 사. 그래서 다섯 개가 됐고요. 홀수가 세 개, 짝수가 두 개. 이렇게 선택한다고 했으니까 십 곱하기 육이니까 육십이었고요. 홀수 다섯 개를 다 선택하는 거야. 오, 씨, 오. 그래서 어떻게? 한 개가 된 거지. 그래서 오, 오, 육십일 다 더하면 육십육. 이 번은 일 번보다 더 쉬웠던 것 같아. 좀 특이했을 때. 자, 그 다음 논술 삼 번으로 넘어갑니다. 어, 하나 더. 곱이 홀수 나오면 뭐다? 다 홀수만 있어야 돼. 짝수가 하나라도 섞이면 안 되는 거야. 그것만 기억하면 홀수 짝수 문제는 어지간히 다 해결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. 자, 그 다음에 이제 논술 삼. 논 삼. 자, 보시면 어, 지엑스가 일보다 작았을 때에는 얘가 유리함수고 일과 같거나 컸을 때에는 이차 함수야. 그 다음에 y는 지엑스와 y equal t, y equal t가 이제 수평선이잖아, 그지? 만나는 세 점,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모든 실수의 값의 범위 답 다 던져준 거야. 삼에서 사래. 그렇게 될 때 g의 합성 지의 오 값을 구하라는 얘기야. 야, g의 오 값 구하라는 얘기는 결국 k값만 알아내면 끝나는 문제 중에 하나겠지. 자, 그러면 역시나 그래프를 그려봐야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야. 자, 그래서 일단 얘 같은 경우 꼭지점 이 사잖아. 그러니까 그래프 여기다 그릴까? 이렇게 쓰면 이 사가 꼭지점인데 우리 어디를 그려야 되냐면 일과 같거나 큰 부분만 그리는 거거든. 그래서 얘가 사실 이렇게 내려가고 얘가 이렇게 내려가는데 일이었을 때 y좌표가 삼이야. 일이었을 때 y좌표가 삼이야. 어, 너무 이상한가? 너무 균형이 안 맞나? 하여간 이렇게 생긴 거야. 됐지? 요거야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생각하는 거라고. 얘는 이렇게 해놓으면 뭐 아무것도 못하니까 대분수로 바꿔야지. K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렇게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. 일보다 작은 파트에서는 쟤를 그려야 돼. 자, 그럼 일단은 제가 점근선의 x는 정해져 있어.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. Y가 K란 말이야. 근데 중요한 게 K만 얘가 양수냐 음수냐 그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. 얘네들이 몇 점에서 만난대? Y equal K가 있으면 세 점에서 이렇게 수평선 싹 갔었을 때 세 점에서 만나야 되는 거거든. 그럼 네가 대충 그림을 상상할 수가 있는 게 만약에 K 마이너스 오가 양수였다고 생각을 해봐. 그러면 K가 양수야? 이렇게 됐다라고 치면 얘네들이 이렇게 가게 되면 얘가 이렇게 가게 되면 만나게 되는 게 어떻게 돼? 두 점이 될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지. 맞지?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? 얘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 건가?
저거 만나는데 y는 t랑 저기 문제가 더 있어.
y equal t랑 이렇게 갔을 때 세 점에서 만나야 되거든. 삼에서 사 사이에서 세 점에서 만나야 돼. 삼에서 사 사이에서 세 점이 만나야 되는 거니까 얘가 양수로 그리면은 안 나올 것 같은데, 양수 K가 얘가 요쯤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게 되면 만약에 여기 위에 있다고 치면 위에 이렇게 있고 여기 아래에 이렇게 돼서 세 점에서 만나면 딱 맞겠다. 그냥 그러니까 양수였을 때 요렇게 지나가고, 이거 지울게. 눈이 좀 괴롭지. 얘가 이렇게 내려갔을 때 삼에서 사 사이 쏘면 하나 둘 셋 요거를 원했다라고 봐야 되는 것 같아. 그지? 그러면 이게 어, 실수의 값이 삼에서 사 사이에 있었을 때 세 점에서 만난대. 그럼 봐봐. 점근선이 딱 사가 되면, 그치? 사보다 작았을 때 세 점 만나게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 다음에 삼이었을 때가 이 이 차 함수가 딱 마지노선이니까 삼보다 큰 데에서 만나야 되는 거고 딱 맞아 떨어지지. 그래서 뭐야? K 값이 Y 이 점근선이 얼마가 돼야 되겠어? 딱 사가 됐었을 때가 정답이다 라고 보는 거야. 됐지? 그림 이거 그냥 네가 그려봐야 돼. 다시 한번 봐봐. 그림이 조금 복잡하긴 한데, 자, 파란색으로 다시 봐봐. 점근선 일인 거야. 그 다음에 점근선이 y가 사였다고 생각을 해봐. 그러면 이게 사가 되면 얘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음수가 되거든. 사가 되면 음수가 되잖아. 그럼 얘가 이렇게 떨어지고 요렇게 가는 거니까 삼에서 사 사이 수평선 딱 지나가면 하나 둘 셋 딱 맞아 떨어진단 말이야. 맞니?
이렇게. 오, 근데 삼보다 아래 떨어지면 요 그래프가 없으니까 딱 맞아, 요런 거로. 그치? 그래서 어떻게 된다? K가 얼마가 돼야 된다? 사가 되는 게 딱 맞다 이 말인 거야. 알겠지? 자, 그러면 문제에서 뭐 하라는 거지? 아, 요거 구하라고 얘기했다. 그래서 얘가 사예요. 그러면 이제 쉬운 게 지 오 값부터 구하면 되잖아. 지 오 값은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. 일보다 큰 거니까, 그지? 그러면 마이너스 구에서 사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오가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G의, G의 오 값은 결국은 G의 마이너스 오 값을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으니까 저기에 마이너스 오 넣으면 되지 않니? 그럼 분모 얼마? 마이너스 육. 그 다음에 분자에 마이너스 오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오. 그래서 답이 얼마? 육분의 이십오. 이게 정답이 됐다라는 거지. 그래서 요거는 좀 많이 어려운 것 중에 하나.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다라는 거. 전반적으로 우리 봤었을 때 좀 건져 먹을 만한 게 논술형 저 되기 전 논술형 일 번, 그 다음 십칠 번, 그 다음 십육 번 이런 것들은 신유형, 십오 번 이런 건 신유형이라고 봐야 되겠지. 이런 것들은 다시 한번 다른 학교 기출문제랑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쫙 챙겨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됐죠? 여기까지 할게.
음, 저기서.